오늘은 도시건설 시뮬레이션 게임 추천 30가지를 준비하였습니다. 앞긍, 매긍, 대긍 순으로 정렬하였으며 해당 영상을 참고하셔서 취향에 맞는 도시건설 게임을 찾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나 해당 영상에 소개하지 않았지만 추천할 만한 게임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소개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Let's get it! 팀버본. 인류가 멸망한 후 살아남은 비버들이 문명을 건설해 나가는 건설 시뮬레이션입니다. 귀엽고 아기자기한 그래픽과 비버들을 활용해 자재를 수급하고 건물을 짓는 것이 특징입니다. 물의 흐름이나 계절 변화와 같은 시각적 묘사들을 통해 게임의 분위기도 잘 살려주며 비버들이 살아남을 수 있도록 강의 흐름을 조정해야 합니다. 마을 건설과 생존 요소가 결합되어 있으니 할만한 건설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팀버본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미니 모터웨이, 성장하는 도시의 도로 지도를 설계하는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교통망과 도로를 하나씩 건설하며 부산한 메트로폴리스를 형성하실 수 있습니다. 고속도로, 회전교차로 등 다양한 업그레이드를 통해 도로망의 수요를 충족시켜야 하는 게임이니 할만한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미니 모터웨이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쉐이프즈 2, 방대하게 펼쳐지는 다층 공장을 건설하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생산 라인을 최적화하고 자동화를 완벽히 달성하는 스릴을 느낄 수 있으며 기하학 도형을 절단 회전 결합하여 복잡한 도형으로 가공하실 수 있습니다. 전투와 탐험 건설 자원이 필요 없어 공장 자동화 게임의 스트레스를 줄여 좋은 평을 받고 있으니 할만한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쉐이프즈 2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벡 시티 빌더, 편의성이 크게 강화된 도시건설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타 도시건설 게임과 비슷한 구성들을 가지고 있지만 유저들이 도시를 건설하는 과정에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여러 요소들을 과감하게 쳐냈습니다. 건물 간 상호작용을 통해 테크 관리하는 재미가 좋고 다양한 종류의 건물들이 있으니 라이트하게 즐길만한 도시건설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어벡 시티 빌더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플래닛 주, 플래닛 코스터와 같은 타이쿤 장르이며 놀이공원에서 동물원 소재로 바뀐 게임입니다. 샌드박스나 프랜차이즈 모드를 통해 무한 자유 모드와 다른 유저들의 동물원을 감상하실 수 있고 동물의 나이나 성격, 날씨 등 다양한 조건 요소가 있어 더욱 실감나게 사육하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현생에서 실감나게 느낄 수 있는 질병이라는 시스템도 도입되어 있어 이로 인해 동물을 잃는 경우도 발생하니 할만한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플래닛 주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투 포인트 호스피탈, 여러 스테이지를 넘나들며 병원을 개원하고 발전시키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기본적인 미션을 완료하면 병원 등급이 달성되고 일부 품목이 해금되며 다음 지역이 열리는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도 모드를 통해 언제든지 기존의 병원을 돌아올 수도 있으며 지출이 많아져 파산하게 되면 게임 오버됩니다. 할만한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투 포인트 호스피탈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노 1800, 바야흐로 산업화가 태동하는 시대를 배경으로 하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도시 건설 체험에 더하여 스토리를 따라가는 캠페인, 세밀하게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는 샌드박스 모드와 멀티플레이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공장을 현실적으로 운영하여 이윤을 추구하고 남미 지역에 정착하여 석유 소유권을 차지하면서 산업화 시대의 세력을 키워나가실 수 있습니다. 할만한 도시건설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아노 1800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카타클리스모, 자원관리와 공성 및 방어를 하는 전략 디펜스 게임입니다. 스토리에 어울리는 다크 판타지 풍의 그래픽이 특징이었고 벽돌을 쌓아 요새를 지어 웨이브를 막아내는 것이 목표입니다. 군사력과 건설 능력을 키우는 데 필요로 한 필수 자원을 확보하고 창의적인 전략을 짜 방어시설을 설계하실 수 있습니다. 할만한 전략 디펜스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카타클리스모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티즈 스카이라인, 심시티와 유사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건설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심시티에 비해 현실적이고 발전된 요소가 많으며 특히 교통 흐름을 가지고 있어 현실감을 잘 살렸습니다. 건설 시뮬레이션 게임 추천에서 빠질 수 없는 작품 중 하나이고 건물을 올리다 보면 어느샌가 시간이 훌쩍 지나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할만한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시티즈 스카이라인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트로피코 6, 트로피코의 여섯 번째 작품으로 독재자가 되어 섬나라를 통치하는 도시건설 게임입니다. 경제, 정치, 사회적 요소를 조정하며 섬을 발전시키고 여러 개의 섬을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역사적인 랜드마크를 포함한 다양한 건물들을 건설할 수 있고 능동적으로 돈을 버는 것이 강조되는 게임이니 독재자가 되어 섬을 관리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트로피코 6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뉴 사이클, 생존에 중점을 둔 도시 건설 게임으로 종말을 불러온 몇 차례의 폭발로 혼란에 빠진 인간 사회를 성장시켜 나가셔야 합니다. 자유로운 그리드 기반 디자인을 사용하여 정착지를 건설하고 확장시킬 수 있으며 자원을 모아 문명을 발전시켜 나가실 수 있습니다. 여러가지 자연재해 등의 고난을 이겨내고 NPC들의 기본적인 요구 사항들을 처리하며 도시 건설을 할 수 있으니 할만한 도시 건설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뉴사이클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프로스트펑크, 열기가 생존을 의미하는 얼어붙은 세상에서 도시 건설을 하는 게임입니다. 지구 최후의 도시를 건설하고 시민의 생존에 필요한 여러가지 요소들을 확보해야 하며 위기에 처한 시민들을 구해내셔야 합니다. 생존과 건설을 결합한 게임이라 플레이어의 선택이 중요하며 다양한 시나리오와 역경이 준비되어 있으니 할만한 생존 기지 건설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프로스트펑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캡틴 오브 인더스트리, 소규모 승무원들과 함께 버려진 섬에서 시작으로 생존을 위해 원료 채굴과 식량을 재배하며 정착지를 유지하기 위한 시험대에 오르실 수 있습니다. 컨베이어 벨트와 파이프를 이용해 제품을 효율적으로 운반하고 산업체를 키우는 등 경영자의 입장에서 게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UI는 다소 투박하지만 균형 있는 밸런스로 좋은 평가도 받고 있으니 할만한 공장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캡틴 오브 인더스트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워커스 앤 리소스 소비에트 리퍼블릭, 소비에트 스타일의 경제 시스템을 갖춘 도시건설 및 경제 시뮬레이션입니다. 자신의 소비에트 국가를 건설하고 관리하는 역할을 수행하며 농업과 공업 인프라를 구축하고 자원 생산과 운송 그리고 경제를 관리해야 합니다. 1980년대와 1990년대 소비에트 블록의 분위기를 재현하였고 높은 퀄리티의 그래픽을 가지고 있습니다. 할만한 도시건설 및 경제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워커스 앤 리소스 소비에트 리퍼블릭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래토피아, 경제 전략, 도시건설 등 다양한 조합을 가지고 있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자신만의 지속 가능한 경제를 설계하실 수 있으며 불행한 시민이 없도록 일자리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귀여운 캐릭터들이 있어 눈을 호강하게 해주고 새로운 지역들을 개척하며 도시를 특색있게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할만한 귀여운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래토피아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매드 게임즈 타이쿤 2, 자신만의 게임 개발 스튜디오를 키워나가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게임 회사 CEO를 간접적으로 체험하실 수 있으며 나만의 사무실과 제작시설 그리고 서버실 등을 구축하실 수 있습니다. 1편에서 좋은 호응을 얻었으며 전작에 비해 틀이 크게 바뀌진 않았지만 편의성 기능들이 추가되었으니 할만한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매드 게임즈 타이쿤 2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더 원더링 빌리지, 지구의 정체불명의 독성 식물이 유독성 포자를 퍼뜨리고 그걸 피하기 위해 사람들이 거대한 괴수 옴부에 등에서 마을을 건설하고 삶을 꾸려나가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괴수 옴부와 유대관계를 맺으셔야 하고 각각의 독특한 기후를 가진 지역과 기회 및 위협이 있는 다양한 환경을 지나며 생존을 위한 여정을 그려나가실 수 있으니 할만한 건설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더 원더링 빌리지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프리즌 아키텍트, 감옥 건설 및 관리를 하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감옥의 설계자이자 관리자의 역할을 수행하며 수감자들의 다양한 요구들을 충족시키면서도 감옥의 보안을 철저히 유지해야 합니다. 각각 수감자들이 다른 성향을 가지고 있어 빠른 대처가 필요하기도 하고 독특한 주제를 통해 새로운 경험을 하실 수 있으니 할만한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프리즌 아키텍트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태번 마스터, 플레이어가 직접 자신만의 아늑한 선술집을 건설하고 유지하는 경영 시뮬레이터 게임입니다. 부엌을 구매하고 요리사를 고용하여 여러 음식을 서빙하거나 특별한 이벤트를 개최하여 독특한 입맛을 가진 손님을 초대하는 등 경영 시뮬레이션이 갖춰야 하는 여러 가지 요소를 담고 있습니다. 음악가를 고용해 더 많은 손님을 끌어모을 수도 있고 효율적인 작업을 위해 최대한 효율적인 서빙 방법을 찾아내야 합니다. 할만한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태번 마스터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파운더스 포츈, 생존 및 정착지 관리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새로운 땅에 도착하여 작은 마을을 건설하고 외부의 위협에 맞서 마을을 성장시키는 게임입니다. 건물의 배치, 인프라 구축 그리고 다양한 장비라 가구를 통해 정착지를 발전시킬 수 있으며 연구를 진행하여 새로운 기술들을 발견하고 마을의 기능성을 확장시킬 수 있습니다. 할만한 개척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파운더스 포춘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더 콜로니스트. 귀여운 로봇들이 인간이 되고자 하는 궁극의 꿈을 위해 머나먼 행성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천연자원을 수확하고 농업과 식량 생산을 세우며 탐험대를 꾸려 미지의 땅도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도로, 보트, 기차와 같은 새로운 기술들을 연구하고 평화로운 거대 정착지를 만들어내는 게임이니 할만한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더 콜로니스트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에어본 킹덤. 오래 전 사라진 문명인 공중 왕국을 부화시키는 게임으로 왕국민을 모으고 각 지역에 퍼진 왕국과 교역을 하는 등 도시를 확장시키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재미는 좋은 편이나 볼륨이 적다는 비평이 있는 편이고 할인 중일 때 구입하면 찍먹용으로 괜찮은 편이니 할만한 건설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에어본 킹덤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노스가드. 북유럽 신화를 배경으로 하는 실시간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일반적인 RTS와 달리 기본적인 빌드 오더의 단계에서 생존의 요소가 더해져 있어 추운 노스가드 지방에서 불을 떼거나 건물을 올리는 요소들이 있습니다. 게임 템포가 상당히 느려 느긋하게 즐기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며 스토리 모드, 정복 모드, 멀티 등을 지원하고 있기도 합니다. 천천히 즐길만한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노스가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매너로드. 1인 개발로 만들어진 도시 건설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게임 자체는 재미있다는 평가가 많지만 아직까지 보완해야 할 부분이 많다 평받고 있으며 이 부족한 컨텐츠 요소들을 채워주기만 한다면 도시 건설 시뮬레이션 장르 중 갓겜이 탄생할 수 있습니다. 매너로드는 중세 영주의 삶을 체험해 볼 수 있는 전략 게임으로 처음에는 작은 마을을 발전시켜 자원과 생산망을 관리하며 정복을 통해 영토를 확장시킬 수 있습니다. 할만한 도시 건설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매너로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인펙션 프리 존. 생존자들의 리더가 되어 감염된 지역을 정화하고 자원을 수집하여 새로운 거주지를 건설해야 합니다. 각지에 있는 생존자들을 구하며 정부 설립과 인류의 생존을 위한 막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자원관리나 다양한 임무에 도전해 보실 수 있으며 끊임없는 위협으로부터 생존자들을 보호해야 하는 임무를 맡을 수 있으니 기지건설과 전략적인 포스트 아포칼립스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인펙션 프리 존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더 크러스트, 풍부한 설정 요소와 드라마틱한 스크립트뿐 아니라 서바이벌 요소도 결합된 경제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자신만의 탐험대를 만들어 파견을 보내실 수 있고 광범위한 컨베이어를 구축하여 여러 자원을 채취하실 수 있습니다. 잔버그와 자막 요소에서 안 좋은 평가도 있어 내용을 확인해보시고 구매를 결정하면 좋을 것 같으니 할만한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더 크러스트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놀랜드, 제국의 몰락으로 여러 왕국 계승이 들어서며 플레이어는 작은 왕국을 이끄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림월드와 매너로드랑 비교하는 평가가 많이 있으며 좀 더 인물에 치중되어 있는 게임입니다. 그리고 약간의 시장 경제와 외교 시스템이 도입되어 있고 취향을 탈만한 요소를 가진 게임이니 할만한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놀랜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해적 공화국, 해적 황금기 시대의 해적 낙원을 세우는 전략 시뮬레이션입니다. 자원을 기반으로 하는 경제를 구축하고 실시간으로 진행되는 해상 전투를 벌이며 전리품을 빼앗아 보실 수 있습니다. 시티빌더 중세 해적 RTS와 같은 다양한 요소들이 결합되어 있으며 100종 이상의 건물들을 활용해 자원과 인프라를 공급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가지 요소들이 곁들여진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해적 공화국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쿠아티코, 해양 도시 건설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깊은 바닷속에서 새로운 정착지를 건설하고 인류가 생존을 위해 바닷속에서 새로운 도시를 세우는 게임입니다. 여러 층으로 구성된 수중 구조물들을 건설하며 바닷속이라는 특수한 환경에서 생존해야 합니다. 바닷속 도시건설 시뮬레이션을 즐겨보고 싶으시다면 아쿠아티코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레일웨이 엠파이어 2, 1800년대 초반을 배경으로 하는 철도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유능한 사업가가 되어 작은 회사를 설립하고 증기 기차를 활용하여 거대한 기차 왕국을 건설하실 수 있습니다. 60개의 디테일하고 역사적인 증기 기차가 준비되어 있으며 미국과 유럽 전체에 걸쳐 배치된 300개 이상의 맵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전작에 비해 여러 시스템이 간소화된 점은 좋은 평을 받고 있으나 1편에 비해 크게 달라진 점은 없다는 평가도 있으니 할만한 건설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레일웨이 엠파이어 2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할만한 갓겜 찾는 데 도움이 되셨나요? 앞으로 게임 관련된 정보와 리뷰를 지속적으로 업로드할 예정이고 제 유튜브 채널에 다양한 게임 소개 영상이 있으니 참고하셔서 취향에 맞는 갓겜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앞으로 이러한 영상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